평화롭게 북대서양을 순항하고 있는 노틸러스호. 발리는 선박의 물자들을 정리하느라 한창 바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물자 리스트를 확인하던 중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선박에 실려 있어야 할 에너지 드링크의 수량이 꽤나 부족했던 것이죠. 발리는 레지스탕스 대원들에게 그 이유에 대해 물었지만 이에 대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며칠 전 레지스탕스 대원들과 리코 부대의 교전으로 한바탕 시끄러운 뉴 브롤스타운. 포코와 엘프리모는 혼란스러운 틈을 타 노틸러스호 안에 있던 에너지 드링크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다이너 제국이 보라색 보석을 독점하는 바람에 자신들의 힘을 잃어버렸던 포코와 엘프리모는 이제 더 이상 제국의 노예로서의 삶은 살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그들은 제국에 대항하여 불쌍한 사람은 돕고 나쁜 사람들을 벌하는 정의의 사도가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들은 뉴 브로스타운의 지하수로에 자신들만의 본부를 만들고 브로스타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관찰하며 자신들이 출동할 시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스파이크들이 살고 있는 버뮤다 섬. 스파이크들은 레지스탕스들이 다녀간 뒤로 상당히 흥분한 상태였습니다. 브롤러 삼 차 대전으로 인해 자신들의 살 곳을 잃어버린 스파이크 커플은 그 누구에게도 개척되지 않은 버뮤다 섬에 자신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만에 그들의 개체수는 수천 마리로 불어나게 되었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들은 어느 순간부터 그들만의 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루 한시도 빠지지 않고 계속되는 그들의 의식. 게다가 그들이 신으로 모시고 있는 존재는 레지스탕스 대원들에게 꽤나 익숙한 인물이었으니 그의 정체는 진. 삼 년 전 브루스타운의 보라색 보석이 등장한 이후 평화유지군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던 그는 사실 이 모든 상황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램프의 요정이었던 그는 자신의 주인이었던 소녀의 소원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가져다주기 위해 브롤스타운에 왔다가 보라색 보석을 두고 싸우는 브롤러들에게 흥미가 생겨 일찌감치 소녀에게 적당한 보석을 가져다 준 뒤 브롤스타운의 한켠에서 브롤러들의 싸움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신적인 존재였던 그에겐 브롤러들의 싸움은 그저 사람들이 즐겨보는 드라마나 영화와 같았던 것이죠. 다이너의 대륙 통일로 그것에 흥미를 잃어버린 그는 스파이크들이 정착한 버뮤다 섬으로 날아가 그들의 정신을 조종하였고 결국 스파이크들의 신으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다시 현재. 미대륙 곳곳에서 일어난 싸움들을 지켜보고 있던 진은 하품을 하며 심심한데 나도 한번 껴볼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스파이크들은 꽤나 신이 난 모습이었죠.